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를 준비했고요. 국산차 중에서도 정말 다들 아실만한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죠. 디자인 면에서 상당히 세련됐고 그 다음에 뭔가 좀 더 친숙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K9 차량입니다. 네, 기아의 K9 차량을 한번 준비를 했고요. 전체적으로 실용성 면에서 그 다음에 가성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차량 가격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 K9 차량의 요차어때 판매 가격은 1,790만원입니다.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스펙 설명드릴 건데요. 2013년에 등록한 2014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13만 7천 킬로 달린, 거기에 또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기아의 K9 3.3 GDI RVIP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원하는데 2천만원 언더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컨디션 면에서 그 다음에 옵션 면에서 딸리는 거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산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는 정말 세련미 넘치는 차량이 바로 이 K9이 아닐까 싶네요. 네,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바로 이 차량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펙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 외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지금 앞면부에서 보이시는 이 이미지, 지금 광빨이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살아 있습니다. 확실히 블랙 색상을 띠고 있어서 정말 웅장하고 되게 좀 듬직한 이미지를 주는 이 K9 차량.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 같은 경우 RVIP 등급입니다. 네, 이 모델 중에서는 제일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외관에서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건 요 앞에 있는 전방 카메라입니다. 전방 카메라가 있어서 이 차량은 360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카메라가 광각이에요. 광각에서 정말 넓은 시야를 보여주고 있어서 확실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면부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 투명도 상태까지도 정말 지금 영롱하고 반짝반짝하고 정말 투명도 좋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휠 보시면은 휠도 지금 RVIP이기 때문에 지금 큼지막한 19인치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기스 상태까지도 전반적으로 너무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한국 타이어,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 앞 타이어는 거의 8, 90% 정도 남아있네요. 트레드 상태까지도 정말 짱짱하게 남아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면부 봤을 때 옆면부도 지금 전체적으로 광도 살아있고 제 모습이 비칠 거예요.
비칠 정도로 지금 정말 광 상태 너무 좋습니다. 뭐 문콕 기스 같은 건 전혀 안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펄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 보시면은 뒤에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지금 매우 양호해요. 매우 양호하고, 그 다음에 지금 뒤에 트레드 상태는 지금 50, 60% 정도 남아있네요. 네, 아무래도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뒷타이어가 조금 더 닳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뒤태도 보시면은 웅장한 이미지를 잘 띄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K9 엠블럼도 큼지막하게 달려있고 정말 매력적인 모습이고요. 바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지금 작동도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그십 세단만큼 정말 널찍널찍한 광활한 트렁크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골프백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스턴백까지 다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 하나로 다시 닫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설명드렸듯이 360도 around view 시스템, 후방 감지 센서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도 보시면은 지금 외판에서는요, 이 정도 상태면 정말 A급 외관 상태가 아닐까 싶네요. 정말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K9 RVIP 차량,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뭐 외관 상태 정말 끝내줬잖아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넣어주세요.
네, 일단 뭐 플래그십 세단만큼 이렇게 당연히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는 들어가 있죠. 그래서 자기 체형에 맞춰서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에는 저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옆에 보시면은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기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에 전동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또 walk-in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walk-in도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핸들로 넘어갈게요. 핸들 보시면은 일단 되게 지금 핸들 상태도 너무 좋아요. 손tet한 흔적도 안 보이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버튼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오른쪽 하단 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라 이쪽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쪽에는 이제 오디오 기능 볼륨 버튼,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트립창 컨트롤하는 버튼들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 겨울에 이제 꼭 필요한 핸들, 열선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운전할 때 솔직히 핸들 열선 없으면 좀 아쉽거든요. 정말 손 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또 위로 올라가면은 저렇게 조금 초록색 불빛이 지금 보이잖아요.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가 들어가 있는데요.
시인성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전 개인적으로 초록색을 좋아해서 되게 매력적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네요. 예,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유보 시스템까지 적용된 ECM 하이패스 룸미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지금 앞뒤 2채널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센터 fascia 쪽에 일단 디스플레이 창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순정 내비게이션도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차량의 360도 around view, 예, 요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진짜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360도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서 뭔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볼 수 있는 around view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상 깜빡이 버튼 이쪽 왼쪽으로 잘 빠져 있고, 그 다음에 뭐 3존, 예, 공조 시스템도 잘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실게요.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일단 이 우드 그레인 느낌도 상당히 세련됐어요. 그냥 되게 올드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좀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컵 홀더 들어가 있고, 전자식 기어 노브, 거기에 전자식 parking brake, driving mode, auto hold 기능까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P release, 이중 주차하실 때 꼭 필요한 버튼이죠. 요거 눌러가지고 N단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로 내려오시면 이제 디스플레이 창이 터치가 아니기 때문에 요 기능으로 이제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뉴 버튼부터 시작해서 조금 뭐 사용하다 보면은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퀵 버튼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홈 버튼, 그 다음에 맵 버튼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옵션 상태, 그 다음에 컨디션 전체를 살펴봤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깔끔하고 그 다음에 옵션도 꽉꽉 차 있는 모습인데, 이 차량은 또 뒷자리가 아무래도 하이라이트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 RVIP, 네, RVIP 차량이니까 VIP석 한번 제가 앉아보겠습니다. 다른 독일 3사 차량의 long body 차량보다도 더 넓은 뒷자리 공간, 네, 정말 넓은 뒷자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머리 공간, 무릎 공간 전혀 불편함 없이 정말 편안한, 예, 착좌감과 그 다음에 느낌을 주고 있고요. 플래그십 세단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 뒷자리 모니터 항상 생각하실 것 같은데 잘 들어가 있고요. 작동법도 상당히 쉬워요. 여기에 있는, 예, 저거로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조수석, 예, 워킹 스위치도 이쪽으로 따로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뒷자리의 프라이버시, 이 차량도 잘 지켜주고 있네요. 뒷자리 공간까지 정말 매력적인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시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확실히 딱 핸들을 잡고 이렇게 엑셀을 한번 쭉 밟아봐도 정말 이 정숙성 면에서는 진짜 다른 외제차랑 비교해도 꿀리지가 않아요. 그 정도로 정말 정숙한 승차감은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대형 차량에 들어가는 3300cc 엔진 엑셀 한번 밟아볼게요. 가시죠.
잘 나갑니다. <laughs> 정말 잘 나갑니다. 살짝, 살짝, 살짝 무서웠어요. 솔직히 살짝 무서웠는데 정말 잘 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제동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패드 상태, 그 다음에 ABS 상태까지도 정말 뭐 하나 흠잡을 거 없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 K9 차량 시운전 하면서 이 차량 설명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K9 차량, 시운전까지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영롱한 라이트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DRL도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 16개의 LED 라이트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말 정숙하지 않나요? 네, 진짜 연식 키로수가 무관할 정도로 정말 관리 상태 끝내주는 모습이고요. 정말 정숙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은 13년 6월에 등록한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3만 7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K9 3.3 GDI RVIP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쯤 3.3 모델에서는 제일 높은 트림의 차량이에요. 뒷자리 모니터, 전동 트렁크, 그다음에 around view 시스템, 뭐 진짜 빠질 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가격 1,790만 원입니다. 정말 이 정도 컨디션의 차량을 가격 면에서도 메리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지금 뭐 컨디션 면에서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탁송으로 받으셔도 정말 만족하지 않을까 싶은 차량인데요. 원하시면 전국 탁송 거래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다른 매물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좀 원하시는 매물이 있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금액대의 차량을 좀 추천받고 싶다 하더라도 연락 주세요. 추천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오늘 영상, 그 다음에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차량도 정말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차량으로, 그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